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불금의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많이 수고하셨고 늘 다가오는 불금입니다. 불금 저녁에 늘 제가 여러분한테 가끔씩 말씀드리는 거지만 주식 일주일 동안 열심히 신경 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으니까 집에서 만나는 거 드시든지 아니면 가끔씩 친구를 만나서 소주를 한잔 하시는 것도 상당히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그래 생각해보고 오늘 불금 특집입니다. 제 나름대로 저도 마음을 좀 정신건강을 위해서 매일 여러분들한테 삼성전자와 관련된 기업의 전망과 실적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는 금액 주가가 뭐 어떻고 어떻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당연히 삼성전자 실적이 받쳐주고 미래 확장성, 성장성이 있다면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신경 안 씁니다. 등락폭은 있더라도 제가 거기에 대해서 뭐 연연할 필요는 없는 거고, 여러분들하고 그냥 불금 특집으로 이재용 부회장 그리고 LG의 구광모 그룹 회장, 구광모 LG그룹 그리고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이죠. 이 세 분 중에 특히 제가 눈길이 가는 게 이재용 부회장의 관상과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그냥 지어내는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 그 명리학자 그 조규문 씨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뭐 MBN이나 JTBC 그리고 뭐 KBS 여기서 뭐 나온 분이라고 하는데, 삼성전자나 뭐 국민연금관리공단 기업의 그 인사과하고 영업부서의 그 임직원들한테 관상학을 강연하기도 했는데, 이분의 얘기에 대한 그 관상과 관련돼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운명을 바꾸는 뭐 땡땡땡 무슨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도 그 이재용 부회장과 관련된 그런 관상적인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관상이 좋으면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 이재용 부회장의 관상이 좋으면 어떻게 보면 한 기업의 총수의 역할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우리가 믿고 갈 수 있는 총수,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자분들은 어느 정도 더 관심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나름대로 한번 편집을 해봤습니다. 자, 어떤 관상이 돈을 벌 수 있을까? 그 무슨 저는 관상에 대해서 뭐 자세히 모르지만 뭐 사주팔자 뭐 이런 것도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뭐 40대, 50대, 60대 저희 어머니 세대 때는 뭐 사주 뭐 이런 상당히 관심을 많이 가지는데, 저 역시 그렇게 큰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한번 혹해서 한번 봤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슨 돈을 벌 수 있는 관상이 뭐냐? 전택궁, 그리고 뭐 재택궁, 뭐 이런 말이, 재백궁 이런 말이 있는데 이걸 보면 뭐 알 수 있다고 나오는데, 전택궁은 눈썹과 눈 사이에 그 눈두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넓을수록 부동산 운이 좋다. 저는 주식 운이 좋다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그렇답니다. 그리고 재백궁은 코를 말하는데 코는 반듯하고 살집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콧구멍이 보이면 재물이 새나간다. 저는 코는 반듯하고 살집도 있고 그리고 콧구멍이 크게 뭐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일단 총수의 얘기들부터 한번 봅시다. 대기업 오너들은 모두 그런 관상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그 물음인데, 왼쪽부터 이재용 부회장, 삼성전자 부회장이죠. 그리고 구광모, 가운데는 LG그룹 회장, 그리고 맨 오른쪽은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보자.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부회장을 보면 전형적인 현담비다. 현담비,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는데, 현담비란 그 쓸개를 거꾸로 매단 것처럼 끝이 몽툭하고 두툼한 코로 재운을 뜻한다. 뭐 재물운이겠죠. 그리고 이마가 넓고 잘생겼다. 그리고 옆모습을 보면 이마가 약간 나오고 턱이 약간 나와가지고 마치 초승달 같다. 귀격이다. 이란 말이 있습니다. 아무튼 뭐 귀티가 난다 뭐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그 운명을 바꾸는 뭐 땡땡땡 무슨 책에서 나온, 거기에서 나온 이재용 부회장의 그 또 관상에 관련된 내용은 뭐냐면, 아버지의 이마와 비슷하고 넓고 살이 두툼하며 광택이 나고 빛나는 이마를 지니고 있다. 부모복, 초년복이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정면에서 보았을 때 귀 전체가 보여가지고 인기를 가져가는 관상이며, 이는 뛰어난 아이디어 그리고 예술성, 창의성을 발달하는 걸 상징한다. 얼굴 전체가 그 긴 원형이어서 감수성이 풍부하고 가까운 사람들에게 따뜻하며 정이 많은 심성의 사람이다. 자칫 정에 이끌려 우유부단하고 결단력이 부족할 수도 있다. 이란 얘기인데, 아무튼 뭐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좋은 내용이고 상당히 제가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 이재용 부회장의 관상이 전반적으로 좋다. 결론은 그건 것 같아요. 그리고 뭐 LG 구광모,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구광모 LG그룹 회장 역시 현담비라고 얘기가 나오네요. 그의 얼굴은 마치 1만 원권 속 세종대왕의 모습과 닮았다. 위맹지상과 후중지상을 합친 얼굴형이다. 이런 말이 있네요. 위맹지상은 위엄 있고 근엄한 얼굴이란 뜻이고, 후중지상은 두텁고 넉넉한 얼굴로 카리스마의 덕을 두루 갖췄다. 이란 뜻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의선 현대자동차 부회장 같은 경우에는 각진 스타일이다. 그리고 헤어스타일도 각이 졌다. 강인한 무인의 이미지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뭐 강인하고 뭐 잘 뭐 자동차 만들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뭐 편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지만, 아무튼 뭐 제가 뭐 이제 뭐 기업의 뭐 실적 전망이 뭐 다 떨어져서 이제는 관상 얘기까지 삼성전자 <laughs> 이제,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 스스로 웃음이 나와서 그런데, 삼성전자의 이제 관상까지 이제 보면서 이제 구독자분들을 농락을 하나 이렇게 댓글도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제가 저희 그 사랑하는 구독자님들한테 뭐 할 얘기가 없어서 오늘 관상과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저희 구독자님들의 대체적인 그 나이 연령대가 저랑 비슷하든지 아니면 저보다 나이가 연배가 많으신 분들입니다. 물론 관상과 사주와 관련해서 물론 관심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일부 그 기사를 발췌를 해서 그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장기 투자를 함에 있어서 기업의 전망과 실적, 정확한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그 기업을 뭐 논하는 게 상식이고 도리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 앞에 영상 뭐 몇백 개가 있지만 대부분 전망입니다. 기업 실적과 관련된 그러한 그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러한 실적을 제가 기사를 요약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지만, 가끔씩 불금이고 내일 또 주말이고 해서 관상과 관련된 그냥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자, 즐거운 불금 잘 지내시고 내일 즐거운 주말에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